23살 먹은 여배우랑 멜로 찍는다며? 나이 차를 못 느끼겠대 다들 양반 뭘 이렇게 발로 끼려고 얼굴이 빤들빤들해? 뭐 방부제 처발랐어? 뭐 어, 촉촉하네, 촉촉하네. 아 <laughs> 궁금해? 너가... 나도... 뭐 하는 거야 이거 네? 피 래피... 부... 그... 저 소... 뭐야? 뭔데 그래 이게 이제 너도 느려서 이거 그거 그래요? 뭔데? 이게 진짜 느려진다. 진짜 이게 딱 바르는 순간 타... 타려... 여기 야 근데 이게 딱 되면 너무차 야, 이게 차갑다. 대기말. <laughs> 그렇지. 이 윤기가 벌써 봐봐. 얼굴 봐봐. 당신의 시간도 천천히 갈수 있다. 저속 노화의 해법. 피부의 밑부터 아이스 리프팅 크림.